됩니다. 다음 중 옳은 것을 모두 고르면 이라고 했어요. 마이너스가 두 개니까 플러스 되면서 수끼리 곱해서 이십육 엑스 일 번은 맞고요. 자, 이 번. 어, 마이너스가 하나니까 전체 부호 마이너스 되는 거 맞네요. 그쵸? 아, 일 번은 옳고요. 자, 그럼 전체 부호 마이너스 있는 상태에서 십오분의 사 x 곱하기 역수로 뒤집어서 사분의 삼. 그치? 그럼 마이너스 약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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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분 되면서 얼마? 오분의 x. 옳지가 않습니다. 자, 삼 번 팔분의 삼 분배해줘야 되겠죠? 팔하고 삼십이 약분되면서 사, 삼, 십이, 즉 마이너스 십이 엑스. 팔하고 사하고 약분되면서 삼, 삼은 구. 옳지가 않아요. 자, 사 번입니다. 나누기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제 곱하기 역수로 뒤집을 수 있는 거잖아. 곱하기 마이너스 칠분의 오. 맞죠? 그럼 십사 엑스에다가 곱하기 마이너스 칠분의 오 들어가고요. 이십팔 곱하기 마이너스 칠분의 오 들어갑니다. 그리고 나서 이 두 개의 식을 갖다 어떻게 해주면 돼? 그냥 빼주면 돼요. 약분 약분 되면서 마이너스 십 엑스 빼기 약분 약분 되면서 칠, 사, 이십팔 마이너스 이십. 덧셈으로 고치고 뒤에 부호 바꿔주면 마이너스 십 엑스 더하기 이십이 되어야 되므로 옳지가 않습니다. 자, 오 번. 자, 곱하기예요. 이하고 사하고 약분이 되죠. 이로. 그럼 여기다 이제 이를 어떻게 해줘야 돼? 분배를 해줘야 돼. 따라서 십사 엑스 더하기 육 맞네요. 정답은 일 번과 오 번이 되겠습니다.